그 시절 TV 앞에 온 가족이 모였던 밤 기억나세요? 저녁 팔 시만 되면 집안이 조용해졌죠. 왜냐면 온 가족이 TV 앞에 모였으니까요. 엄마는 과일 깎아오고 아빠는 아랫목에 앉아 쿵 내려앉고 우리는 숨죽이며 앉아 드라마 한 장면, 예능 한마디에 소리내어 웃고 울곤 했죠. 요즘처럼 각자 핸드폰 들여다보는 일이 없었습니다. 하나의 화면을 보며 같이 웃고 같이 놀라고 같이 울던 시간이었어요. 밤 십이 시 넘어 전파 송출 끝나고 대한민국 지도가 뜨면 자자, 이제 자라 하고 불이 꺼지던 그 순간, 그게 우리 가족의 리듬이었죠. 시끄러워도 좋고 복작거려도 좋았던 그 시간. 돌아갈 수 없지만 평생 마음속에 남아있는 우리 집의 밤입니다. 장미꽃 두 번 누르면 더 깊은 추억이 펼쳐집니다.